안녕하세요. 서학당입니다. 자, 곧 사월인데요. 이번 주에는 이것보다 훨씬 더 좀 큰 이슈들, 시장 전반에 좀 영향을 주는 이슈들을 좀 짚어보려고 합니다. 이 세 가지 저희가 좀 짚어봤는데, 하나는 아, 미국의 인프라 패키지, 또 그리고 두 번째 백신 접종 진행 상황, 또 우리 미국 미중 무역 분쟁, 이 세 가지입니다. 자, 이런 좀 거시적인 어, 상황에서 예, 영향을 줄 수 있는 그런 이슈들, 어, 어떻게 시장에 영향을 줄 것인지 한번 짚어보는 아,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저희와 같이 이야기를 나눌 분은 박세진 유안타증권 글로벌 투자정보센터 부장님이십니다. 안녕하세요.
아, 예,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세요.
<laughs> 네.
<laughs> 제가 처음 뽑은 거는 그 미국 정부가 지금 준비하고 있는 뭐 인프라 투자 법안이라고 하죠.
음. 네.
이 규모가 삼조 달러 정도 된다고 하는데 이게, 어, 어떻게 될까요?
네. 네. 음.
일단 지금 준비하고 있는 것도 약간 좀 진통이 좀 있는 것 같습니다.
그렇죠.
예.
아, 사실은 이게 지금 삼조 원 규모의 인프라 투자, 예, 삼조 달러 수준의 그 인프라 부양책을 발표를 하기에 앞서서 사실 삼월 십이일에 이제 발, 그 미국 그 추가 부양책이 일 점 구조 원 수준으로 이미 통과가 됐지 않습니까?
달러. 예, 예. 예, 예, 예. 네. 있었죠. 예, 예, 예. 그때도 엄청나다고 했는데 지금 그보다 더 큰 규모죠.
그렇죠. 사실은 지금 오조, 오조 달러 수준이잖아요.
예. 예.
그러면 이게 아마 감이 잘 안 오실 수 있는데, 그 사실 뭐 우리랑 또 통화도 다르고 하다 보니까, 그러니까 삼월에 풀었던 그 미국의 일 점 구조 원의 추가 부양책도 사실은 우리 기준으로 따지면 약 이십, 그 이백조 원 수준의 그 돈뭉치를 풀어주는 그런 효과들이 있었던 거거든요.
네, 네. 그렇죠. 예, 예.
어, 그게 나온 지 지금 사실 거의 한 보름 정도밖에 안 됐는데 또 이제 인프라 투자향으로 삼조 원 달러를 살포를 하겠다.
음, 음, 음. 음, 음, 음.
어, 삼조 달러 수준의 살포를 좀 진행을 하겠다라는 거고, 이번에는 뭐 재난지원금 성격이 아니라 실제로 뭐 항만이라든지 교통과 같은 물적 인프라, 그리고 이제 사람들의 일자리, 그리고 좀 첨단 산업들을 지원하는 인적 인프라에 그 나눠서 좀 투자를 하겠다라고 발표가 좀 예상이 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음, 음. 음, 음. 네. 음. 네, 네.
이렇게 좋은 걸 왜 시장에서는 어, 지난 일 점 구조, 일 점 구조 달러 수준의 추가 부양책도 그렇고 이 삼조 얘기가 나왔을 때 사실 시장이 많이 흔들렸었어요.
네, 그렇죠. <laughs> 음. 네, 그랬었죠.
네, 그 배경을 좀 생각을 해볼 필요가 있는 겁니다.
네.
어, 사실 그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우리 시장 참여자들, 그리고 그동안 일 년 동안의 전체적인 금융시장을 바라봤던 투자자들 입장에서는 이 돈을 푼다는 것 자체가 사실 모멘텀으로 받아들일 수 있는 좋은 뉴스인데, 어, 올해 넘어오면서 사실 투자자들의 시각들이 이제 조금씩 바뀌기 시작을 하, 합니다.
음. 음. 그렇죠. 음, 음, 음.
어떤 부분이냐면, 어, 작년에 저도 사실 현업으로 피비 역할을 하면서 시장에서 이제 시장 참여자들하고 소통할 때 가장 많이 받았던 질문들이 이거였어요.
음.
실물 경기들을 그리고 체감할 수 있는 그 경제의 회복 속도는 미처 다 못 쫓아오는 것 같은데 어떻게 이렇게 주가가 사상 최고치로 날아다니는 그런 모습들이 연출이 되냐, 이거 고평가 아니냐.
음. 네, 네. 음, 음, 음.
사실은 거기에는 뭐 많은 그 이벤트들도 있었고 그 뭔가 시장의 동력이 될 만한 많은 그 요소들이 투하가 됐음에도 불구하고 어, 어떤 투자자든지 사실은 마음에 빛이 있는 거, 빚이 있는 겁니다, 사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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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러니까 뭔가 실질적인 경기 회복세를 목도하기 전에 우리는 어쩌면 너무나도 빠른 자산 상승의 속도를 이미 경험을 한 거 아닐까라는 걱정과 불안감이 있었던 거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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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이 상황에서 사실 이제 새 행정부, 그 바이든 행정부의 민주당은 전통적으로 균형 재정을 사실 강조하는 정당이거든요.
네.
그 균형 재정이라는 말이 뭐 어렵게 느껴질 수 있지만 사실 굉장히 간단한 거예요. 그러니까 빚내서 뭔가 이제 현금 살포하고 이러는 거 안 하고, 어, 뭔가 정부 차원에서 재 지출을, 재정 지출을 진행을 하면 그만큼 어딘가에서 또 걷어서 메꾸겠다라는 겁니다.
음. 음, 음.
극단적인 비교를 하게 되면 이제 트럼프 행정부 같은 입장에서는 연준이 조금 고생해주고 대신에 돈 시원, 시장에서 시원하게 풀어주면 이게 나중에 다 기업이익이 돌아와서 전체적인 세수가 나중에 좋아지지 않겠냐.
음, 음, 음. 음.
그러니까 연준이 좀만 참고 시장에다가 이제 선물 좀 많이 주세요라는 입장이었다라고 그러면 바이든 행정부 같은 경우는 사실 전통적인 민주당 스탠스가 그렇거든요. 풀어주는 만큼 어느 정도 또 세수로 확수, 확보할 수 있는 부분들은 또 충당하겠다.
음.
그런데 이 세,
그래서 이번에 그 패키지라고 이름 붙인 게 그러니까 인프라 투자를 정부가 하지만 또 거기에 세금도 걷겠다는 게 같이 붙어 있어서 지금 패키지라는 이름이 붙었고 그래서 또 의회에서 지금 약간 논란이 되고 있는 거죠.
그렇죠. 네. 맞습니다. 네네. 그렇죠. 그래서 기존의 시장에 그 우리가 익숙해졌었던 경험대로라면 뭔가 뭐 삼 조든 일 점 구 조 달러든 시장에 돈을 풀면 그만큼 미국이 또 채권 발행을 하면서 돈의 총량을 늘리겠네, 유동성을 살포해주겠네라고 생각을 해왔던 게 이번 행정부의 성격, 그리고 지금 사실 어느 정도 그 경기에 비해서 모든 자산 가격이 상승해 있는 지금의 시점에서 또 무작정 그 현금 살포를 진행하기에는 어려움이 있을 거로 보이니 어, 채권 발행의 방식보다는 뭔가 실질적으로 이제 세수를 늘리는, 그러니까 시장 참여, 그 뭐 기업들이라든지 그 이제 부유층 국민들의 그 세금 부담을 늘려서 그 재원을 충당하려는 움직임이 나오지 않을까라는 걱정들이 있는 거고요.
예, 예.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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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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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음. 네, 예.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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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두 번째로 지금 또 미국 시장과 관련해서 미국 경제, 경기와 관련해서 좀 눈에 띄는 게 백신 접종 문제인 것 같아요.
네. 아, 네네.
네, 지금 백신 접종이 생각보다 진도가 잘 빠르게 지금 나가고 있고요.
네.
그리고 뭐 상반기 정도면은 미국에서는 그 소위 얘기하는 이 집단 면역이라고 하나요? 어, 그것에 이르는 수준까지 이제 갈 수 있을 거다라는 얘기가 나오는데 이게 또 이제 미국의 경기에 또 다른 중요한 영향을 주는 그런 영, 어, 요소가 될 수 있는 거죠.
예. 네. 음. 어, 그렇죠.
예.
이게 사실은 굉장히 뭐 중요한 이슈인데, 이게 어, 코로나라는 이슈는 사실 전 세계가 동일하게 겪었지 않습니까?
네. 네, 그렇죠.
그런데 어, 여기서 이제 회복되는 시차는 어, 불행하게도 이게 사실 국가별마다 좀 차이가 날 수밖에 없는 상황이에요.
음. 예, 예.
그 말씀 주셨던 백신 보급 속도 때문인데, 어쨌든 지금 선진국 중심으로는 상당수 이제 자국민 대비해서 자국민 전체 그 접종 대상 대비해서 적게는 뭐 백삼십 퍼센트, 많게는 뭐 이백 퍼센트 이상의 그 백신 보유를 좀 하고 있는 상황이고, 접종도 굉장히 좀 빠른 속도로 전개가 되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어 지금은 사실 별 차이 없어 보이고 뭐 갑자기 뭐 추가 확진자가 어디서 막 변이 바이러스들이 나오면서 깜짝깜짝 올라오는 모습들도 지금은 저희가 보, 보고 있지만, 사실 이제 어, 조금 더 날씨가 따뜻해지는 오월, 유월이 되면 선진국과 이제 백신 확보가 충분히 못된 국가들 간의 이 접종률 차이는 사실 크게 벌어질 수밖에 없습니다.
음. 네, 네. 네. 그렇죠. 예, 예. 음. 음. 예, 예.
어, 그래서 사실 이 부분을 뭐 이렇게 악재나 이제 큰 중요한 뭐 이렇게 변곡점으로 생각하기보다는 여기서 만들어지는 이제 투자 관련된 의사결정들이라든지 시장의 색깔이 사실 많이 달라질 수가 있거든요.
네. 음, 음.
그러면 사실 늦은 쪽에서 어쩔 수 없이 빨리 진행되는 쪽을 답습해가지고 따라가는 모습들이 나올 수밖에 없는데, 거기서 우리가 가장 조심해야 될 부분은 우리 현실하고 지금 체감이 안 되는 부분을 사실은 약간 그 청사진을 보고 따라가는 기분으로 쫓아가야 된다라는 부분이 될 거거든요.
네. 예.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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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얘기는 미국은 백신 접종이 돼서 정상화, 이제 일상생활이 많이 정상화 됐는데 우리는 그렇지 못한 상황에서 미국 시장을 볼 수 있다.
네. 맞습니다. 그렇죠. 이 백신 보급의 속도, 지금 미국 같은 경우는 백 명당 이제 사십오 명 정도의 수준의 접종률을 좀 보일 것으로 좀 예상이 됩니다.
음. 음, 네, 네. 네, 네, 네.
어, 지금 영국이 이제 삼십팔 명 정도 백 명당, 그리고 그거에 반해서 지금 한국 같은 경우가 이제 백 명당 일 점 사 명, 중국이 조금 더 많아도 그 백 명당 오 점 팔 명이거든요.
예. 예, 예. 아, 차이가 많이 나는군요. 네.
그렇죠.
그러니까 작년에 이 나왔던 재난지원금 같은 경우에 실제로 소비를 했으면 좋겠다라고 해서 사실 준 거잖아요.
그렇죠.
이제 금융시장에 자꾸 돈이 들어가니까.
맞습니다.
그랬는데 이게 사람들한테 주어졌는데도 역시 금융시장으로 이제 갔던 거고, 그럼 이제 앞으로 주는 더 큰 이 재난지원금이 어디로 갈 것이냐, 이거에 이 말하자면 백신 접종의 비중이 좀 달려있다, 이렇게 보시는 거네요.
네네. 네. 네. 예. 그렇죠. 굉장히 중요한 게 미국 같은 경우는 뭐, 아, 작년에 사실 그 육백 불이 다, 대부분 주식으로 갔다라는 근거는 없어요.
예.
그냥 그 이제 지급 시기와 그 위험 자산들이 급격하게 급등했던 그 시기가 우연히 또 맞아 떨어질 수도 있는 부분이지만, 어, 사실 이제 작년에 그 재난지원금 명목으로 지급됐었던 현금의 대부분의 공식적인 사용처는 재화들이었습니다.
아, 예, 예. 음. 음. 예, 예. 음.
특히 아이티 가전제품들 쪽으로 좀 집중되어 있었던 부분이 있었거든요.
음. 네, 네. 네, 네.
이건 뭔가 코로나 시대에서 어쩔 수 없이 또 구매해야 되는 물건들의 영역 중에 하나였잖아요.
뭐 재택근무하고 하면서 필요해지고.
그렇죠.
네.
그런데 사실 미국 경제는 잘 아시겠지만, 어, 이런, 어, 이 뭔가 이제 생산품, 재화의 소비보다는 사실 서비스업의 소비가 가장 중요한 나라거든요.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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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예.
서비스가 만들어내는 지디피 수준이 약 전체 지디피의 육십 퍼센트 정도를 차지를 하고 있기 때문에 미국의 이런 전체적인 일련의 그 농사 수준이라든지, 그리고 그 고용되는 고용자의 총 숫자, 그리고 이제 임금의 수준, 이런 부분들은 얼마나 서비스 경기가 활발하게 살아날 수 있느냐가 가장 중요한 부분입니다.
음. 네. 음, 음. 네. 음, 음, 음. 네, 네.
그래서 말씀 주셨던 것처럼 이 백신 보급 속도가 사실 다른 나라들 대비해서 빨리 좀 전개가 되고 있는 과정에서 뭐 인프라 투자든 이런 재난지원금이든 뭔가 가처분 소득이 늘어나고 어, 좀 시장 전체로 이제 돈이 뿌려지는 그 과정들은 사실 작년하고 굉장히 다른 모습으로 실질적인 미국의 가장 중요한 연결고리인 소비를 자극할 수 있다라는 생각을 좀 하고 있거든요.
음. 음, 음. 음. 네, 네.
근데 이거, 이 결과에 따라서 상반기에 이제 많은 이머징 마켓들이라든지 백신 접종이 상대적으로 늦었던 다른 나라들도 이, 삼 개월 뒤에 혹은 뭐 반년 뒤에 어, 뭔가 백신 보급이 활발해지면 우리 시장도 저렇게, 어, 경제도 저런 모양을 다시 만들겠구나라는 사실 좀 마중물을 미국에서 만들어줄 수 있는 상황인 겁니다.
네. 음. 네. 음. 음. 이 백신 접종의 진도, 이 속도에 따라서 미국과 그 나머지 나라들 사이에 말하자면 경제 회복의 이 진도도 많이 달라질 수 있을 것 같아요.
예. 달라질 수 있죠.
네, 작년 같은 경우에 좀 일-, 일찍 회복했다고 하는 중국이나 또 타격을 좀 덜 받았던 대만 경제 성장이 훨씬 더 좋았잖아요.
네. 음. 네. 그렇죠.
그런 일이 이제 올해는 미국과 다른 나라 사이에서 또 벌어질 수도 있는 그런 상황이네요.
네. 네. 네.
이것도 앞으로 좀 지켜봐야 될 것 같고요.
음.
또 한 가지 저희가 얘기했던 키워드가 이 중국의 불매 운동인데, 이게 나이키나 H&M 같은 이 서, 서방 쪽의 기업들이 이 인권 문제가 있는 신장 위구르 지역에서 난 면화를 쓰지 않겠다.
네. 음. 네. 네.
이렇게 해서 지금 시작된 이 얘기죠.
맞습니다. 네.
이건 또 어떻게 앞으로 시장에 영향을 줄 수 있겠습니까?
음. 어, 미국과 중국이 또 예, 전혀 관계 개선 없이 오히려 더 갈등이 격화된다?
음.
이런 부분들은 사실 투자자들한테 걱정이 될 수밖에 없어요.
네.
그런데, 어, 조금 이런 부분들을 뭐 자꾸 이제 여쭤보시는 <laughs> 이슈에 대해서 제가 그 너무 염려하지 않아도 된다라는 뉘앙스로만 말씀드리는 것 같아서 좀 조심스러운데, 어, 사실 과거와 같이 이게 지금까지 달리고 있었던 우리 시장 혹은 지금 뭔가 노이즈가 생겨서 아, 더 갈 수 있을까 없을까를 고민하는 시장에 어, 뭔가 이제 방향이 꺾이는 단초가 될 가능성은 높진 않다라는 생각을 가지고 있습니다.
예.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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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예, 예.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어떤 부분이냐면 결과적으로는 지금 이 과거에 진행됐었던 미중 간의 무역 규제 그리고 이제 갈등은 말 그대로 무역 규제였어요.
네, 네. 음. 음, 그렇죠.
경제적 제재를 이제 관세 그 세율로서 막 먹이고 그리고 뭐 이게 그 수출입을 진행하는 물건들을 제한하는 과정에서 발생되는 직접적인 무역 규제가 주였다라고 그러면 사실 지금 미국이 진행하고 있는 중국에 대한 규제는 어, 직접적인 무역 규제라기보다는 사실 기술 규제 쪽에 가깝거든요.
예, 예. 음, 음. 그렇죠. 음. 음, 음.
어, 거기서 또 이제 아까 말씀드렸던 <laughs> 바이든 행정부 민주당의 특성상 인권 문제에서 더 예민하게 또 나올 수밖에 없는 부분인데 이 면화 가격, 이 신장 위구르에서 생산된 면화를 이제 사용하지 않겠다.
네. 그렇죠. 예, 예. 음.
이거는 아마 저희 서학당에서도 어, 지난 코너로 이에스지 관련된 그 주제로 말씀을 나누셨던 것 같은데 사실 지금 한창 전 세계적으로 좀 화두가 되고 있는 이에스지의 컨셉에도 위배되는 부분이거든요.
아, 예, 예. 네. 그렇긴 하죠. 예.
그러니까 어쩔 수 없이 지금 생존 그리고 뭔가 사회 친화적인 방향으로 컨셉을 잡아야 하는 기업들 입장에서도 그리고 바이든 행정부 밑에서 뭔가 또 새로 어, 컨셉을 잡아야 되는 미국의 기업들 입장에서도 어쩔 수 없는 선택이 또 진행이 됐다라고 보여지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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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다만 이런 부분들이 물론 그 전반적인 뭐 미국 제품에 대한 불매운동으로 이어져서 괜히 그 중간재 수출이 좀 주요한 먹거리가 되는 우리나라에 피해를 주지 않을까에 대한 부분들은 계속 체크가 필요하겠지만, 중간재 수출하는 그 중국 그리고 이제 완제품을 수출해야 되는 미국이 서로 싸우는 과정에서 한국 시장은 어느 편에 서 있을 거냐, 비중으로 따지면은 중국이 더 크니까 타격이 더 크겠네라는 이제 결론들이 쉽게 도출이 되었었던 그때와는 달리 지금은 사실 두 국가들 사이에서 그 수년간의 무역 규제로 교역량 자체가 많이 줄어들어 있고, 여기서 사실 더 나빠질 부분이 많지가 않거든요.
네, 네. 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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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음. 음, 음. 음, 네, 네.
개별적인 그 기업들의 선호도 그리고 일부 어 이제 투자자들의 뭔가 액션이 나올 수는 있겠습니다만 이 부분을 사실 좀 지나치게 확대 해석하기는 좀 어려울 것 같고요.
음. 음.
다만 오히려 조금 더 그 참신하게 생각을 해본다라고 그러면 최근에 지금 짙어지고 있는 인플레이션에 대한 걱정들, 이게 어떻게 보면 사실 반세계화의 일부분 아니겠습니까?
음. 아, 그렇죠.
미국과 중국의 싸움도.
예, 예.
그럼 면화 같은 경우도 면화 수입이 중단이 되고 신장 위구르 지역의 면화가 전 세계 차지하는 점유율이 사실 굉장히 높은 지역인데, 그 지역에서 생산되는 면화를 갑자기 이제 대부분의 기업들이 안 쓴다라고 하면 뭐가 오를까?
음, 음. 네. 음, 음.
타이어에서 천연고무 대신에 합성고무를 쓰는 것처럼 면화 대신에는 사실 폴리에스터라는 소재를 쓰게 되거든요.
예. 음, 네, 네.
그러면 사실 이제 대체제가 갑자기 급격하게 수요가 몰리게 되면서 폴리에스터를 생가, 생산하는 기업들의 갑자기 공장이 바빠지고 가격이 올라가겠구나.
음. 네. 그렇, 그렇겠네요. 예, 예.
이런 이슈들로 연결이 되는 게, 어, 저희가 전체적인 시장에서 또 과거처럼 미중이 싸우면 우리는 힘들겠다라고 단정 짓는 것보다는 어, 이런 전체적인 반세계화의 추세 자체도 하나의 인플레이션 트리거가 될 수 있겠구나.
음. 음, 음, 음. 음.
그럼 시장에서 생각하는 것보다 이런 움직임들, 이런 이벤트들이 자주 나올 때마다 생각보다 시장에서 인플레이션 속도는 가팔라질 수도 있겠다라는 관점 정도로 좀 보시는 게 어떨까 싶어요.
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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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어쩌다 보니까 지금 세 가지 얘기한 이 키워드들이 다 좀 한 방향으로 지금 갈 수 있다는 그런 느낌이 좀 드네요.
예. 그렇습니다. <laughs> 네네.